성능 저하, 불규칙한 작동, 생산성 저하, 운영비용 증가, 돌발성 고장, 유체 오염, 소리 없는 도둑. 이것은 이 굴착기에 있는 수백 피트의 유화보스 중에 작은 부분일 뿐이다. 이는 유압 오일의 이동뿐만 아니라 오염 물질을 저장하고 운반한다. 이 피스톤 펌프는 너무 많은 오염 물질로 인해 고장이 나서 유압 오일을 더 이상 펌핑하지 못한다. 이 굴착기는 공회전 상태이며 생산성이 낮다. 과도한 수준의 오염 물질이 시스템에 유입되어 영향을 받게 되었다. 장비가 고장이 나서 멈추기 전에 오염 물질이 시스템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다. 연료와 엔진 오일도 유압 오일과 마찬가지이다. 효율성이 떨어지는 시스템은 생산성이 떨어지는 시스템이기도 하다. 효율성 손실이 느리기 때문에 이러한 생산성 손실은 사전에 감지되지 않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유압 시스템에서는 운전자가 작동의 변화를 감지하기도 전에 효율성을 최대 20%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 이것은 매주 하루만큼의 생산성을 잃고 있다는 것이다. 유체 압력이 오늘날보다 훨씬 낮았던 시절이 있었다. 내부 금속과 금속 표면 사이의 간격은 그렇게 빡빡하지 않았고, 우리는 우리가 볼수 있는 오염 물질에 더 신경을 썼다. 그러나 고객이 더 높은 출력과 더 빠른 사이클 시간을 요구함에 따라, 우리는 보다 정교한 유체 시스템을 설계하여 이에 맞춰 가고 있다. 더 높은 압력, 더 작은 강국과 전자유압 장치는 오늘날 제품을 더 생산적이고 작동하기 쉽게 만들었다. 하지만 제품의 수명기간 동안 깨끗한 유체 시스템에 대한 필요성도 증가시켰다. 우리는 이제 먼지와 다른 오염물질에 대해 걱정해야 한다. 우리는 2에서 5 마이크론 만큼 작은 입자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 작은 입자를 측정하고 이해하기는 어렵다. 5마이크론이 무엇인지 지각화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수 있는 가장 작은 입자부터 시작해보자. 그것은 40마이크론인 v 화화에에이이 먼지 지점점이여여분은5마이크로는4 5마이크론 입자 크기 i c r o n 크기 i c r o n 5 micron, 5 m i 그러나 크기를 적절히 비교하려면 직경이 아닌 입자의 단면과 연관시켜야 한다. 여기서 볼수 있듯이 5 마이크론 입자는 실제로 TV에서 볼수 있는 단점의 64분의 1 크기이다. 오늘날의 시스템에서는 작은 간극 때문에 작은 입자가 조기 마모 및 효율성 손실의 시작일 수 있다. 그리고 시스템을 오염시키는데 아주 많은 입자가 필요하지 않다. 소량의 이한 스푼의 흙이 55갤런의 유압류에 들어가면 캐터필라 장비의 유압계통에 허용되는 오염을 초과하게 된다. 오염물질은 많은 형태를 취할 수 있다. 이것들은 먼지, 모래, 페인트, 금속의 마모 입자, 그리고 심지어 섬유까지 포함한다. 사실 오염물질은 불순물이다. 시스템에서 오염은 시스템에 속하지 않는 모든 것이다. 이 입자들은 오염된 오일에서 이렇게 보인다. 현미경은 오염된 오일과 깨끗한 오일의 실제적인 외관 차이를 확인해 준다. 작은 입자들은 밀봉된 유압계통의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작은 입자들은 새로운 오일을 보관하거나 운송하는 동안 구성품이나 장비가 제작될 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수리 또는 오일 교환을 위해 시스템이 개방되어 있을 때 유지 보수 및 서비스 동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장비 작동 중 마모된 와이퍼 실 주변이나 어태치먼트의 커넥터가 더럽거나 오염된 오일이 어태치먼트에 교체될 때 들어갈 수 있다. 오염 물질은 매끄럽지 않고 모양이 불규칙하며 가장자리가 날카롭다. 금속 표면이 긁히면서 마모를 유발하고 추가 오염 물질을 야기한다. 유압 오일의 오염물질이 호스를 통해 펌프까지 이동하는 경로를 따라가 봅니다. 날카로운 가장자리와 모서리를 가진 불규칙한 형태의 오염물질을 볼수 있습니다. 오일 및 오염물질이 펌프의 회전 구성품으로 유입된 후, 오염물질은 여러가지 방법으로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더큰 입자는 통과할 수 없으며, 이것은 노란색으로 보이는 고정된 포트 플레이트에 부딪히면서 마모를 가속화하고 부서질 것이다. 여기서 주목하면, 오염물질이 포트 플레이트의 가장자리를 어떻게 고장나게 하는지 알수 있다. 오염물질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다른 방식을 보기 위해, 펌프의 애니메이션을 90도 옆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입자는 피스톤과 보라색으로 보이는 황동 슬리퍼 사이에 잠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피스톤이 걸리게 될수 있다. 또는 오염 물질이 배럴과 피스톤 사이의 벽을 긁을 수 있다. 전자유압 밸브는 간극이 3에서 4 마이크론 정도로 작기 때문에 오염 손상에 더 취약하다. 입자의 일부는 벽의 결점 또는 밸브의 전자기 상태 때문에 자연스럽게 접착된다. 이 증축 또는 막힘은 스풀을 느리게 하거나 어묵거리게 하여 시스템의 간헐적인 멈춤이 발생할 수 있다. 오염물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스프레의 마모를 일으켜 누출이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때때로 큰 입자가 커져서 밸브의 움직임을 방해할 수 있다. 시스템의 오염은 이미 유압 실린더로 이동하며 실린더 로뚜의 흠집으로 시스템에 더 많은 오염물질이 유입될 수 있다. 양호한 상태의 와이퍼실은 많은 먼지의 유입을 막을 것이다. 하지만 흠집의 오염물질은 와이퍼실을 지나 실린더로 이동할 수 있다 이제 와이퍼실을 지나면 오염물질이 유압오일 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된다 실린더 로드의 흠집만이 개통내로 먼지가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아니다 마모된 와이퍼실 때문에 실린더 로드 표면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러한 입자들은 실린더 벽을 긁고 더 많은 입자들을 생성하고 피스톤 벽과 실의 마모를 가속화할 수 있다. 이 모든 입자들은 필터로 이동한다. 필터가 단일 경로로 모든 오염물질을 제거한다고 추정하지 마십시오. 오일이 필터를 통해 이동하면서 많은 입자들이 갇히게 된다. 하지만 몇몇 크고 작은 미입자들은 필터를 통과하고 중앙 튜브를 통해 시스템으로 돌아간다. 고효율 필터도 오염물질을 모두 제거하지는 못한다. 오염은 유압장치가 있는 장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백호 로더에서 너무 멀리 스윙하거나 또는 도조의 한쪽 트랙이 다른 트랙보다 의도치 않게 빠르게 움직이면 이는 장비의 오염을 장비 관리자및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표시일 수 있다. 또한 다음과 같은 유압계통의 오염은 다른 일반적인 영향도 확인한다. 실린더 드리프트, 덜컥거리는 회전, 성능 저하, 불규칙한 작동, 서비스 주기 단축, 높은 운영 비용, 생산성 저하, 지명적인 파손의 발생 가능성. 펌프는 유압 계통 수리 시 가장 값비싼 구성품 중 하나이며, 지명적인 고장이 발생할 경우 오염된 유압 시스템을 수리하는 데 며칠 또는 몇 주가 걸릴 수 있다. 하지만 오염은 유압 시통에그 이상의 해를 끼친다. 예를 들어, 오염물질은 변속기의 클러치로 가는 오일의 양을 조절하는 제어 밸브에 영향을 줄수 있다. 오염물질은 밸브를 고착시키거나 오리피스를 막아서 가혹화 변속이나 변속 불능을 초래할 수 있다. 새드라이브또는 재생된 파이널 드라이브를 설치할때 디퍼런셜 하우징이 제대로 청소되지 않은 경우 하우징의 잔여 오염물질이 파이널 드라이브를 오염시켜 누출 및 조기 마모를 유발할수있다 연료 계통의 간극은 2마이크론 만큼 작다. 3,500b 인젝터 팁의 이 내부 모습은 매우 작은 오염 물질이 여덟 개의 오리피스 중네 개를 얼마나 막았는지를 보여준다. 적절한 연료 분사를 제한하고 출력의 손실을 초래한다. 더러운 연료는 연료 개통 고장의 가장 큰 원인이다. 오염을 줄이기 위해 캐터필라는 깨끗한 부속품과 장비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데 전념한다. 딜러 및 고객이 깨끗한 구성품과 장비를 유지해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 공구 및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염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모든 수준에서 공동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눈에 보이는 오염물질부터 시작해서 바닥과 작업구역을 청결하게 유지한다. 조립품 수리 조립 및 보관 시 부품 보호 조립 중 호수를 청소한다. 유체를 적절하게 보관하고 모든 유체를 여과한다. 작동 및 예방 정비 중에 장비를 보호한다. 적절한 방법으로 권장된 주기에 오일 샘플을 채취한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미립자 개수기를 사용하여 오염 수준을 모니터링하고 동향을 살펴본다. 오염 관리는 더 이상 선택 사항이 아닙니다. 각계각층의 전폭적인 헌신 없이 오염은 계속적으로 침묵의 도둑이 될 것입니다. 성능 저하, 다운타임, 비용 증가. 캐터필라 공급업체, 딜러 및 고객은 제품의 수명 내내 오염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 협력해야 합니다. 함께 노력하면 우리는 오염 관리 리더가 될수 있습니다. 함께하면 우리는. 캐타필라 장비의 성능과 신뢰성에 있어서 선두주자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